저 동아일보 이진한 의학 전문기자고요. 저는 이제 언론에 한 20년 차 되고 있고요. 언론 아무튼 의료계 쪽에서 많이 활동을 했고, 요번에 코로나 사태 때 아마 저뿐만 아니라 저 후배 기자들도 이제 많이 바쁜 시기이면서 그게 끝이 안 보이니까 지금 벌써 석 달이 넘어가고 하니까 다들 <laughs> 지쳐 있습니다. 오히려 이제 기자들이 좀 이렇게 기자들한테 좀 응원도 좀 해주셔야 되는 <laughs> 그런 상황 같습니다. 예, 사실 코로나를 계기로 좀 이렇게 우리가 커뮤니티 케어에 대해서 한번 되돌아보는 그런 얘기를 좀 해보는 그런 자리 같습니다. 근데 이게 코로나 때 지금 커뮤니티 케어라는 게 개념이 벌써 작년, 저작년인가요? 그때부터 이제 정부가 발표를 했고, 이게 어떻게 우리 실생활에 이렇게 적용할지에 대해서 선도 사업을 작년 6월 달부터 전국의 8개 쪽 이제 지자체에 시작을 했습니다. 근데 막상 시작하고 난 다음에 이 코로나 사태가 터져서 이게 선도 사업이 제대로 진행이 안 되고 있어서 오히려 그러면 이런 기회를 통해서 우리가 한번 좀 체크를 해볼 거 체크해보는 계기가 된다면 굉장히 좋은 기회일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도 이게 이제 코로나뿐만 아니라 이 감염성 질환 같은 경우 항상 노인층을 또 이 취약계층을 위협하는 그런 질환인 거죠. 그래서 앞으로도 계속 이런 유사한 그 바이러스, 우리가 치료제도 없고 백신도 없는 이런 바이러스가 또 대유행을 할지도 모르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상당히 많은 노인층이 많이 분포되어 있는 이제 요양시설도 있을 수 있고요. 요번에 청도 대남병원처럼 그런 정신요양 또 일종의 보면 치료시설이라기보다는 그냥 그게 입소된 시설의 정도 수준이었던, 우리가 이제 그 이번 사건을 계기로 또 새로 알게 됐지만 그런 시설들이 우리 주변에 너무 많았는데 사실 우리가 그걸 간과하지 않았나. 그래서 이번에 커뮤니티 케어의 제일 중요한 중점이 아까 황 교수님도 얘기하셨지만 탈시설화지 않습니까? 탈시설화를 통해서 물론 꼭 그게 입소를 하거나 입원을 해야 될 분들도 분명히 있습니다만 그 대다수의 이제 분들이 아까 그 커뮤니티 케어에서 대상이 될 뿐만 아니라 그런 대상이 저조차도 30년 뒤에 모습을 그려보면 저도 원래 살던 곳에 계속 지내고 싶고 거기서 살면서 헬스케어도 이렇게 케어도 받고 싶고 내 주변에 이제 친한 분들하고 같이 그렇게 지내고 싶은 그런 게 바로 사람의 욕구, 기본적인 인권인데 그런 인권에 대해서 굉장히 존중을 하는 그 커뮤니티 케어가 되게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코로나 때 이후에 정말 그 우리 사회가 사실은 안 가본 길을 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10년 걸릴 많은 일들이 그 요 몇 달 사이에 다들 경험을 하고 있고, 그 경험을 통해서 안 해봤을 때 불안감이 좀 많이 해소가 됐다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비대면 아까 교수님께서 강의 같은 것도 막상 이제 하고 난 다음에 좀 만족도라든지 이런 걸 갖다가 한번 체크해 보면 좀 상당히 좀 기존의 강의에 비해서는 훨씬 더 뭐 좋은 점이 있었을 것이고, 특히 이제 의료 분야 같은 경우는 코로나 때 저도 이제 사실은 의료 봉사를 하면서 느꼈던 건데, 이제 생활치료센터 그런 데 갔을 때 대개는 그 환자분들하고 직접적인 대면을 하지 않고 전화 상담이라든지 아니면 저 스크린 그 스마트 모니터링 시스템을 통해서 환자들이 각 객실에 다 놓여 있지만 직접 만나지 않고도 그 환자의 상태를 다 파악해 가지고 그걸 통해서 약간의 어떤 문제가 발생, 예를 들어서 뭐 발열이 생기거나 아니면 뭐 혈압이 높아지거나 숨이 가빠진 그런 분들을 조기에 체크해 가지고 빨리 다른 병원으로 트랜스퍼하는 그런 걸 보고, 아, 이게 만약에 사람들이 그 각방에 자기가 이제 살던 커뮤니티 케어 시설이라면 그런 시설 속에 이런 또 의학과 보건과 관련돼 있는 첨단 ICT 기술이 같이 녹여 들어가 가지고 실시간으로 그 사람의 상태를 파악할 수 있다면 굳이 우리가 어려운 그 커뮤니티 그 기존의 어떤 요양에 갈 수밖에 없는 그런 분이 아닌 자기가 계속 여기에 있고 싶은 그런 분들한테도 같이 적용되면 굉장히 좋은 시스템이 되지 않을까. 그래서 우리나라가 이게 굉장히 그런 ICT 기술이 녹여 들어와서 좋은 시스템을 활용할 수 있는 그런 기술력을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아직까지는 좀 그 길이 좀 멀 수밖에 없다는 상황이 또 아쉽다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오늘도 이제 의협 이제 대한의사협회에서 보도자료가 왔지만 이제 원격 진료에 대해서 그 데이터라든지 이게 환자들한테 직접 적용했을 때 안정성이라든지 신뢰도 이런 것들이 많이 떨어진다라고 이제 또 성명서를 내기도 했습니다. 근데 이제 이렇게 이제 정부하고 이제 의료와 사실 의사와 같이 가야 할 그러한 이제 파트임에도 불구하고 이제 이렇게 아직까지 그러한 관계 형성이 되지 못하다 보니까 지금 갈 길이 먼 그런 상황이 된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한편으로 이제 그 원격 진료, 결국 이런 이제 비대면 진료가 이제 전 세계적으로는 굉장히 많이 세상을 많이 바꾸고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일본의 경우는 도쿄, 오사카, 후쿠오카 등 7개 지역에 한 달간 비상 상태를 그때 발표를 했었죠. 그때 심지어 초진 원격 진료도 허용하기도 했었고요. 미국에서는 메디케어라는 65세 고령자 또 장애인들한테 이제 공공보험 성격이 강한 그 보험인데 그 가입자들에게도 원격으로 서비스를 전면적으로 허용을 했었습니다. 또 인도의 경우는 뭐 전화뿐만 아니라 우리가 흔히 쓰는 스마트 핸드폰의 왓츠앱 또는 스카이프 등 다양한 이런 SNS 방법을 통해서 처방전까지 받는까지 허용을 했었고요. 또 중국의 경우는 코로나19 환자들이 많았던 후베이성, 또 우한, 장수성, 상하이 등에서도 원격 의료에 대해서 보험 적용을 허용하기도 했었습니다. 이처럼 다양하게 이제 그렇게 활성화되고 있는 상황에서 한번 우리가 엄격하게 한번 이번 결과를 한번 좀 우리도 5월 초 기준으로 한 26만 건의 이제 원격 진료를 했었고요. 그다음에 또 환자 만족도 조사도 다 같이 해왔기 때문에 실제로 이게 어느 정도 이제 효과의 어떤 걸 좀 같이 한번 좀 평가를 해보고 그런 평가를 통해서 차후에 이제 커뮤니티 케어에 이제 적용시킬 수 있는 것들이 굉장히 많지 않을까 하는 시사점을 하게 됩니다. 제가 생각하기로는 가장 많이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은 사실은 우리 그 당뇨인 협회 이제 회장도 와 계시지만 바로 이제 혈당 측정 같은 경우 이제 그게 하나의 원격 모니터링 시스템인데 그런 혈당 측정이라든지 또 심전도 같은 경우에 심장의 이상 유무를 알 수 있는 그런 심전도 측정 같은 경우는 이미 이제 삼성이라든지 다양한 중소기업 업체에서 이게 핸드폰으로 이렇게 심전도 측정할 수 있는 그런 것까지 다 지금 나와 있는 상황이지만 그게 활성화가 되려면 의료진 특히 이제 그런 분야에서 좀 받아들이고 이렇게 활용을 해야 되는 그런 문제점이 있기 때문에 어떤 그런 우리 ICT가 이제 생활 속에서 적용이 되고 특히 이제 노인분들한테도 이런 게 적용이 되면 보다 우리가 그 향후에 이런 그 환자 홈 헬스케어 말 그대로 홈 헬스케어의 어떤 가장 중심에 이제 그게 이제 들어옴으로써 보다 좀 나은 좀 삶의 질을 높일 수 있는 그러한 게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이번 그 코로나 사태 이후로 절실하게 느껴봤습니다. 이상입니다.